준비됐나요?
네, 선생님.
채영이 몇 살이에요?
사 학년이요.
몇 살이에요?
육 학년이요. 오 학년. 이 학년. 오 학년. 사 학년.
중심, 중심, 집중, 손가락 어깨 집중. 앞구르기 잘했어요. 다음. 오케이, 다음. One step 벽 차고 상체 들고 다음. 다리 간격을 계속 유지해 주세요. 두 다리가 모이면 안 돼. Go. Good. 끝났나요? 하나, 발끝 포인트 찌르고 마지막 붐. 오케이. Nice. 다음. 어우, good. 다음. 어, 도윤 괜찮은데? Nice. 다음. 음, 다음. 어, 다이나 괜찮다. 다음. 오, 맞아, 맞아, 맞아. 잘했어. 다음. 오케이. 다음. 스텝만. 그렇지. 잘했어. 준비됐어요?
선생님을 보세요.
오케이. 다음. 아쉽습니다. 다음. 어, 좀만 하면 되겠다. 다음. 오케이. 다음. Good. 다음. 오케이. 다음. 오, 잘했는데? 다음. Good. 다음. Nice. 오케이. 어, 혼자 될 것 같은데요? 내려오고 기다리고 내려오고.
오케이. 오케이. 유연성으로 하는 뒤돌기 해볼까요? 오. 물구나무. 마지막 손 내려왔다. 오케이. One, two, 점프. 오케이, 넘어가도 돼요? 고개 똑바로 하세요. 오케이, 됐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One, two, 오케이. 그렇지. 넘어갈게요. 잘했어요. 자, 하나, 둘. 오케이, 한 번만 더 해요. One. 오케이. 오케이. One, two. 오케이, 한 번. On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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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전에 one. 오케이, 이쪽으로 와. 오케이, 잘 와서 자연스럽게 넘어간다. 잘했어. 아, 되는데. 자, 그래, 이렇게 하면 돼. 다시 one step 점프. 그렇지. 한 번 더 해봐. One step. 우와. 잘했어. 할 수 있다. One step. 누웠다. 잘했어요. 우리 one step. 괜찮아요? 어, 친하게 지내요.
네.
누나 해보세요. 해봐. 뭐라고요? 얘들아, 박수 세 번 치고 끝내자. 박수 세 번 시작!
수고하셨습니다.
네, 놓으세요. 아이고야, 연습해.